698번 설명하겠습니다. Fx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. Gx가 이렇게 되어 있다고 합니다. Gx 그림을 그려볼게요. X가 0보다 큰 영역에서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라서 여기가 4가 되고요. 여기 이렇게 돼요. 그리고 x가 0보다 작은 영역에서는 x제곱 플러스 4가 돼요. 원래는 이렇게 돼 있는데 x가 0보다 작은 영역만 취한 거죠. 얘도 마찬가지고요. 그래서 이렇게 되고 여기 뭐라 그랬어요? GFK는 3이라 그랬죠. 그래서 FK를 t로 치환하면 GT는 3이에요. 그래서 여기 t가 되고 요 3을 만나는 요 x좌표를 구해요. 여기 만난 요거를 구해요. 요 그래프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잖아요. 그래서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4가 되고 t는 뿔마 1인데 t는 0보다 커야 되니 t는 1이 돼요. 1. 그래서 이걸 만약 놓친 경우는 또 다시 그죠? T가 1이면요. 이게 여기가 1이잖아요. 그래서 마이너스 1이라고 치면 마이너스는 안 되지만 여기가 y가 1이 되는 경우랑 y가 마이너스 1이 되는 같다고 놓고 푸는 거죠. 그래서 얘는 안 되니까 하지 않고요. Y가 1이 되는 경우는 요 그래프를 그려요. 이 x의 절대값 붙인 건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? 절대값 떼고 그림을 그리시라 그랬죠. 이렇게. 그리고 이거를 제거를 하고 뭐요? 얘를 오른쪽을 왼쪽으로 복사를 하라 그랬죠? 그래서 이런 그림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이런 그림이 된다. 그럼 y equal 1이랑 만나는 점이 요 점이랑 요 점이라서 x-4는 1이고 마이너스 x-4는 1이다. 그래서 x는 5 마이너스 이렇게 나와요. 그래서 알파가 더 크다고 했으니 5 마이너스 마이너스 5 그래가지고 10이 된다고 합니다. 아시겠죠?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.